네, 저는 그 송파구의 잠실 주공 오 단지를 증여받아서 이천이십일 년에 증여를 받았고요.
네.
일월에.
네.
그다음에 제가 이제 추가로 이게 이제 지분 증여거든요. 오십, 오십 퍼센트.
네.
현재 지분 증여를 소유하고 있는 상태고 제가 이제 지금 한 현금 재산이 한 일억 오천 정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좀 어디 쪽에 투자를 해볼까 싶어서 좀 고민차 연락드렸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잠실의 유명한 아파트죠. 주공 오 단지를 오십 퍼센트 지분 증여를 받으셔서 하나를 보유하고 계시고 여유자금으로 가지고 있는 돈으로 좀 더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신 건데 우리 시청자분 상황 하나하나 따져봐야 될 것 같으니까요.
네. 네. 네.
바로 소장님 연결해 드릴게요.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네.
네, 자모 조합원님이시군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좋으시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진행되고 있나요?
네.
잠실 주공 오 단지는?
네, 요즘에는 그래도 본격적으로 좀 약간 이렇게 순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다행입니다.
예.
어, 지분으로 갖고 계신다고요? 오십 퍼센트?
네, 맞습니다.
아, 예, 또 오십 퍼센트 누가 갖고 계세요?
저희 어머니 소유로 갖고 있습니다.
아, 어머니께서 가지고 계시고요.
네네.
예, 나중에 여기 입주하실 예정이세요?
어, 그렇죠. 예.
예, 입주하셔야 될 거고. 어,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뭐 안정적인 자산이니까 그냥 그대로 두고, 이제 나머지 가지고 계시는 현금을 가지고 좀 불리고 싶다 이 얘기시죠?
네. 그렇죠. 예.
아, 이 현금을 일억 오천을 가지고 어떻게 불릴까?
네, 맞습니다.
예, 음, 주식은 안 하시고요.
그 저는 이제 제가, 어, 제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아직 저는 미혼인 상태고, 제가 이제 그, 지금 군에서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직업군인으로 복무를 하고 있는데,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이 그 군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실거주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지역도 좀 크게 뭐 가리지 않고, 어, 좀 어차피 실거주를 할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 제 투자 물건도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냥 거의 그냥 투자 목적으로 하셔도 된다 이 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일억 오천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
예.
이게 이제, 음, 요즘은 일억 오천이면요. 일단 명심하셔야 될 게 우리 시청자분도 잠실주공 오 단지를 갖고 계셔 보시니까 아시겠지만 내가 어떤 입지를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네. 네.
그렇다면 우리가 다음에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제이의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무조건 웬만하면 서울 지역에 어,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서울에 해야 되겠다라는 게 딱 느껴지실 거고요.
예. 예.
일례를 들어서 예전에 그 같은 돈을 가지고 지방에 아파트를 한, 한 채를 갖고 계셨던 분하고 저기 용산에 그냥 빌라 하나 갖고 계셨던 분하고 예전에는 야, 그 용산에 빌라 그거 뭐하러 갖고 있어. 지방에 아파트가 훨씬 좋지라고 하셨는데 시간 지나고 지금이 돼서 한 십 년 지나서 보니까 용산은 어마어마하게 뛰었고요.
예.
지방에 대구에 있는 아파트는 그냥 그 가격 그대로란 말이에요.
네.
그렇게 내가 선택하는 입지에 따라 가지고 나중에 자산의 차이가 그만큼 나버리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웬만하면 서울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선생님께서는 뭐 실거주가 상관이 없다 보니까 아무 지역이나 투자하셔도 된다.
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예요.
예, 맞,
이게 이제 일억 오천이잖아요.
네네.
예전에는 일억 오천 같으면 뭐 어디나 끝없이 투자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
지금은 일억 오천 가지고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이 서울의 웬만한 지역들은, 웬만한 지역들은 이게 지금 모아타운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모아타운이라는 게 생겨서 이 웬만하게 타운으로 지정될 수 있는 구역이다 그러면 일억 오천 가지고도 못 들어가는 구역들도 많이 있어요.
네.
이제 선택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네네.
선택을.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모아타운이나 이제 뭐 아파트는 한 채를 갖고 계시니까 제가 이제 빌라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물론 이제 아파트도 좋긴 하지만 아파트 두 채 가지고 있어봤자 좋을 거 지금 하나도 없어요.
네.
왜냐하면 나중에 종부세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어, 그렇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어, 평가 가치가 낮은 어, 물건을 갖고 계시다가 이게 나중에 어, 히트를 쳐가지고 어, 자산을 많이 불려주면 되는 거니까 가급적이면 재개발을 보셔야 되고요.
예. 예.
어, 재개발을 본다 그러면 여러 가지 재개발 형태가 있지만 지금으로 보면 이제 일억 오천으로 투자할 수 있는 데는 모아타운이 제일 적합하다.
네.
어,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고 모아타운 중에서도 이제는 앞으로 구역이 지정될 수 있는 게 한 서른다섯 개 물량밖에 안 남았어요.
네.
총량이 백 개이기 때문에. 예, 이 년 동안 서른다섯 군데를 지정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네.
될 만한 구역에다가 들어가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어디 있느냐?
네.
가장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뭐 내가 일억 오천을 갖고 있는데 이게 주식에 투자할 것도 아니고 내가 부동산을 하고 싶은데 그냥 아무데나 하기는 싫고 하나 찝어주세요 이거잖아요.
그렇죠.
예, 찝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제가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찝으면 또 거기에 또 연락을 해가지고 내가 실질적으로는 저는 우리 시청자분한테 혜택을 드려야 되는데 다른 분들이 그걸 갖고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한 군데 딱 말씀드릴게요.
예. 네.
어, 우리 예전에 한 일 년 전쯤 됐을 겁니다. 그 어디냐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전인데요. 이 칠 호선에 장승배기역하고 신대방 삼거리역이 있어요.
네.
이 동작구입니다.
네.
동작구에 여기 앞쪽에 보면 그 상도 십사 구역하고 상도 십오 구역하고 해서 여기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이 된 곳이 있어요.
동작구요. 예. 네.
자, 그리고 뒤쪽에 푸르지오 아파트 짓고 있고 장승배기역 바로 앞에는 어, 지역주택조합이 성공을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어, 스타리움 자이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네네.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요 옆에 또 모아타운으로 진행 중인 곳이 있고요.
네.
요 앞쪽에, 앞쪽에서 이 역하고 가까운 쪽 있잖아요.
네.
이 역하고 가까운 이쪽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노후도는 만족을 해요.
아. 예예.
노후도는. 그러면 주변이 다 아파트가 짓고 있고 또 구역으로 지정이 됐다 그러는데 여기 주민분들이 가만히 계시겠냐 말이죠.
네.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잖아요.
네.
예, 자, 저, 안, 가만 안 있어요, 진짜. 자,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여기는 역세권 재개발이 추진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네.
역세권 재개발. 역세권 재개발이면 재개발의 왕입니다. 제일 좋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데 이게 어, 여기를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고 한 일억 오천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조금 더 살펴보니까 여기가 이제 모아타운으로, 모아타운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어, 모아타운으로 추진하려고 그러니까 모아타운으로 선정이 되기만 한다 하더라도 이 가격이 좀 많이 오릅니다.
네.
요즘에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구역 지정될 때 그렇게 안 올랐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구역 지정되면 일억에서 이억이 올라버려요.
네.
아.
어, 다른 데 보셔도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모아타운으로 지금 현재 추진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상도동 쪽에 한번 가보셔가지고 상도동을 투자를 하시면 굉장히 좋은 수익을 안겨줄 것이다.
네네. 예.
근데 이 년 동안 서른다섯 군데밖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네네.
만약에 진행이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이제 문제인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는 안 되면 역세권 재개발로 갈 예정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어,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좀 내가 두고 어, 투자를 지긋하게 투자를 한다라고 하시면 여기 상도동 쪽으로 한번 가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미 지정된 어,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지금 서울권에 일억 오천 투자처가 좀 없다, 제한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있는 곳들도 있어요. 그런데 물건이 거의 없고요.
네네.
어, 물건이 거의 없고 이미 구역이 후보지로 선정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프리미엄을 주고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네.
예, 그러면 아무래도 나중에 이제 내가 돈을 피를 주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차익이 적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구역이 지정될 만한 곳, 지금 추진을 하려고 하는 곳들은 피가 없어요.
네.
어, 그러면 거기보다도 예전에 추진하는 구역들은 지금 일억 오천의 피가 있다 그러면 여기는 아예 피가 아예 영 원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시면 그냥 구역으로 후보지로 선정이 되는 순간 일억 오천의 피를 내가 갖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거고 지금 현재 그 일억 오천으로 투자할 수 있는 모아타운 구역들이 간혹가다 있기는 한데요. 그런 구역들은 아무래도 입지가 조금 떨어져요.
네.
어, 제일 중요한 건 입지잖아요.
음,
처음에도 제가 입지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선생님도 입지 좋은 곳에 갖고 계시니까 아시는 거고, 그래서 입지를 보고 들어가시라.
그렇죠. 네. 네.
입지만 보고 들어가면 절대 실패는 없다. 그런 구역이 상도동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시면 나중에 한번 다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소장님.
예.
네.